오태훈의 시사본부.
네, 좀처럼 접근하기 힘든 갑의 심리를 파헤쳐보는 시간, 그 갑이 알고 싶다. 재벌닷컴의 정선섭 대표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의 집행유예 5년이 이제 끝이 난다고 해요.
네. 네네네.
예.
2014년 2월 18일 날 5년 집행유예를 받았죠.
아, 그럼 오늘이 2월 18일이니까 이제 끝나네요, 진짜.
예, 오늘로서 이제 종결이 되는 거죠.
이 집행유예는 왜 받은 거였습니까?
당시에 이제 김승연 회장이 대주주로 있는 회사들이 부실 계열사를 지원해서 회사에 막대한 손해를 끼쳤다.
네.
이 혐의로 이른바 이제 횡령, 배임 혐의겠죠.
네.
이 혐의로 검찰의 조사를 받았고 서울 고법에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 이렇게 이제 받았었는데, 당시에 이제 검찰에서 재상고를 포기하면서 이게 집행유예가 확정됐었죠.
네. 예.
당시에 이제 김 회장은 7개, 그러니까 한화를 비롯해서 7개 계열사의 대표이사로 있었는데요. 이 대표이사 측에서도 다 물러났었죠.
네. 그럼 집행유예가 이제 끝나게 되니까 경영으로 복귀를 한다고 하나요?
네. 김 회장의 현재 이제 보여주고 있는 행보로 보면은, 집행유예 끝난 뒤에 아마 경영 복귀 수순을 밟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는데, 그것은 최근에 이제 뭐 청와대 초청에도 참석을 하고 했잖아요.
네.
한화그룹의 대표자로서.
예.
또 이제 대전 공장이죠. 그 한화 대전 공장이 그 화약 공장인데, 거기서 최근에 뭐 3명이 사상이 발생하는 그런 불의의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방산공장에서 폭발할 사고가 있었습니다.
예, 여기도 직접 그 어떤 수습에, 사고 수습에 진두지휘를 하고 하는 행동으로 봐서, 행보로 보아서 복귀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많습니다.
네. 경영자로 이렇게 그 집행유예 같은 거 선고받고 물러나고 이렇게 됐다가 뭐 복귀한다고 하는데 이게 현행 법에 따라서 복귀할 때 뭐 문제는 없나요?
네. 현재 그 경영자의 복귀에 대해서는 특정경제가중처벌법이라는 법이 있는데, 이 법에 보면은 집행유예 기간이 만료된 2년 이내에는 등기임원으로 그 경영에 뭐 참여하는 거 이런 건 대주주로 참여하는 것이니까 상관없고요.
네. 네. 네.
직접 등기 임원, 그러니까 이제 이름을 올려서 이사회에 참석을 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등기 임원으로는 2년간 취업이 제한됩니다.
네.
이 제한되는 대상은 금융회사, 그러니까 계열사 중에서 금융회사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에 연관됐던 그 회사들, 그러니까 손해를 끼친 회사, 이 회사들은 안 돼요.
예.
그러면 김 회장은 어디에 그 등기임원이 될 수 없나 하면은 한화생명이라든가 한화손해보험이라는 금융회사가 있어요.
네.
이 회사와 그리고 손해를 끼쳤던 한화, 한화케미칼, 호텔, 뭐 리조트, 뭐 이런 데에는 2021년까지는 경영 일선에 복귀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동안 한화는 그럼 누가 이끌어왔습니까?
전문 경영인들이 이끌어왔죠.
예.
대표자들은 전문 경영인이었고, 또 이제 김승연 회장의 이 자녀들이 있잖아요.
네.
장남과 차남. 이 이제 그 화약 계열사와 또 금융 계열사, 여기에서 이제 경영 수업이라는 미명하에 직접 경영을 뭐 진두지휘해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네. 알겠습니다. 그 갑이 알고 싶다. 다음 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경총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종합경제단체로 변신을 꾀하고 있고,
네. 네.
전 정권에서 정경유착에 앞장섰다가 고사위기를 맞은 전경련의 역할을 사실상 대체하고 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경총이 뭐의 줄임말이에요? 이게 한국경영자총협회.
한국경영자총협의회.
아, 예.
예, 이것의 준말이고요.
예.
1970년에 설립이 됐죠. 이 경총이라는 단체는.
네.
당시의 이름은 뭐 한국경영자협의회였어요.
네.
이 경총이 설립된 그 취지는, 당시에도 전경련이 있었잖아요.
네.
전경련은 대기업 대주주들이 모여서 재계를 대표하는 어떤 그런 행위를 한 단체였고요.
네.
경총은 대기업들, 기업들의 노사관계를 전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전국 조직으로 만들어졌죠.
예.
그런 회사에서 전경련하고 경총은 약간 성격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설립 취지도 조금 다르고, 그런데 최근에 전경련이 아시다시피 뭐 최순실 사건 등등으로 인해서 사실상 지금 기능이 마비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경총이 전경련을 대체해서 어떤 그 재계 대표 단체가 뭐 되는 게 아니냐.
네.
또 실제로 뭐 그런 행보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죠.
예. 전경련 회장에는 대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모양이라고 하던데 경총에 대해서는 지금 대기업들은 어떤 입장입니까?
네네. 경총은 현재, 경총도 마찬가지예요. 대기업 총수들은 뭐 경총에 거의 대표자를 맡지 않고 있고요.
예.
좀 기피하고 있고, 원래 이제 전경련은 그 재계의 본산이라 그래가지고 재계를 대표하는 단체였기 때문에 총수 중심으로 대표 그룹이 형성돼 왔어요.
네. 예.
리더가 있었는데 경총은 그렇지는 않았어요.
음.
현재 그 회장을 맡고 있는 분이 송경식 CJ 제일제당 회장이신데 이분도 오너 일가족이긴 하지만 삼성가 일가족이긴 하지만 전문경영인이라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참여를 하고 있어요.
예. 음. 네.
물론 뭐 기존의 그 회장단을 보면은 이수영 회장이라 OCI 그룹이라고 이수영 회장도 맡고 해서 오너들이 맡긴 했습니다만은 대부분 활동이 말씀드린 것처럼 노사관계의 중심이다 보니까 뭐 대기업 오너들이 참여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았어요.
음. 네. 네. 이렇게 제대로 된 역할들을 본인들이 애초에 수행했던 것과 달리 간다 그러면은 전경련이라든가 경총 같은 경우에는 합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마 그 재계 쪽에서는 겉으로 드러내놓고 말은 할 수 없겠지만 지금 전경련이 사실상 무력화되면서 재계를 대표하는 단체가 없단 말이에요.
예. 음.
재계도 뭐 이익단체라는 게 필요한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남아있는 게 경총이 유일하게 대기업들이 좌우할 수 있는 집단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경총과 전경련을 합치는 게 어떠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근데 전경련과 경총은 말씀드린 것처럼 설립 취지도 조금 다르고요.
네. 음.
그러고 자산이 좀 다릅니다.
자산이요?
예, 전경련은 그동안에 대기업들의 회원사들로부터 돈을 모아서 막대한 뭐 수천억의 그 자산을 형성하고 있어요.
음.
그 전경련 몫이죠, 그거는.
예.
근데 경총은 그렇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어.
노사정 대표에 뭐 참석하고 했지만은 경총이 자산이 많지는 않아요.
예.
그러면 전경련에 현재 남아있는 자녀 그룹들이 있잖아요.
음.
여기서 그 자산을 경총한테 누가 주도적으로 하느냐의 문제가 또 있겠지만 경총한테 그 자산을 쉽게 주진 않겠죠.
네.
여의도에 가시면 예를 들면 여의도에 가시면은 그 전경련 빌딩이라고 크게 있잖아요.
예, 예.
그게 경총으로 뭐 준다고 <laughs> 생각해 보세요. 그게 전경련의 기존의 기득권 입장에서는 그게 원하지 않는 것일 거예요.
어. 근데 통합 여부와 무관하게 전경련이 지금 상황에서 계속 유지될 필요가 있다고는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전경련이란 조직이 이 기업의 경제적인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이익단체 역할을 한 것이 아니고 말하자면 정경유착의 고리 역할을 많이 했잖아요.
예. 어. 예.
그걸로 비난을 받았고 현재 무력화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음.
그리고 전경련이 이 총수 집단에 그런 그 역할을 한다면은 그 모임의 역할을 한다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행보에서 벗어나기 힘들어요.
네. 음.
그래서 전경련이라는 조직은 저는 개인적으로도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전경련의 무용론을 주장해 왔었고요.
네. 예.
그것이 존립할 이유가 있는가 하는 데 대해서 의문이 많아요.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재벌닷컴의 정선섭 대표였습니다.